안녕하세요, 베리어스 커스텀입니다. 오늘은 어떤 차 좀 시공했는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어떤 차 좀 시공하셨죠?
자, 오늘 이제 포드 익스플로러 이제 앞좌석 통풍 시트하고 이 열 리클라이너 이렇게 두 가지 시공을 하러 이제 오셨고요. 자, 앞좌석 통풍 먼저. 자, 지금 오늘 몇 도인지 아시나요? 지금 낮인데 열두 시 사십오 분인데 영하 삼 도네요.
네.
<laughs> 자, 내일은 영하 십 도까지 떨어진다고 하는데, 자, 이렇게 한겨울에도 이제 통풍 시트가 필요하신 분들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제, 이제 겨울에 또 오시는 이유가, 어, 내 차만 좀 더 신경 써줬으면 좋겠어. 이제 여름에는, 봄, 여름, 가을에는 아무래도 저희가 이 하루에 세네 대씩 이제 통풍 시트를 하다 보니까, 어, 내 차는 좀 소용, 소중하니까, 어, 지금, 지금쯤이면 좀 한가하겠지? <laughs> 뭐 그런 생각으로 이제 고객님도 좀 그런 얘기를 언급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아, 그만큼 저희가 뭐 바쁠 때도 당연히 신경을 쓰겠지만은 뭐 더 신경 써드리겠다 해가지고, 자, 이렇게 시공 완료해드렸고, 자, 지금 우리가 이제 원래는 직물 시트였어요. 이 중간 부분이 직물 시트였다가 지금은 천연 소가죽 나파로, 그리고 패턴도 기존 그대로 예, 해서 이제 완료해드렸고요. 그리고 지금 이 측면에 보시면은 스위치는 고객님이 그냥 기본으로 이제 눈에 안 보이는 쪽으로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기본으로 설치를 해드렸고, 자, 이 고객님은 이제 운전석만 풀, 조수석은 기본. 이제 운전석은 기본 팬 위치를 한번 이제 보여드리면은 이 사타구니 중간에 하나, 그리고 엉덩이 쪽 하나, 그리고 허리 쪽 하나, 그리고 등 상단 쪽으로 하나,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제 이분은 기본 네 개에서 최대 이제 아홉 개, 이제 열 개인 줄 알고 열 개로 해달라고 하셨다가, 아, 이 차량은 아홉 개면 됩니다 해가지고, 자, 사타구니 그대로 중간에 하나 들어가고요. 우리 허벅지 양쪽, 엉덩이 양쪽, 그리고 등 이제 허리 쪽으로 두 개, 그리고 등 상단 쪽으로 두 개, 이렇게 해서 최대 아홉 개의 이제 팬이 들어갈 수가 있고, 우리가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패턴이 있지만은 여기는 푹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패턴 들어가 있다가 푹 들어가고.
네, 안녕하세요.
근데 이 패턴이라는 게 이렇게 이제 막혀 있다고 보시면 돼요. 볼록볼록 엠보싱처럼. 그래서 이 바람이, 이 팬이 여기만 있다고 하면은 이 바람이 여기서 나오지를 않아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 안에서만 이제 바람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이제 허벅지는 왜 두 개냐? 우리가 다리를 벌리고 앉겠죠. 그래서 센터에다가 하나를 넣게 되면은 허공에 바람만 나와요. 그래서 양쪽으로. 그리고 엉덩이는 당연히 우리가 하중에 눌리면서 엉덩이에 땀이 많이 나기 때문에 엉덩이 양쪽, 그리고 등도, 그러니까 최대한 우리가 이제 더 효율을 더 높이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에어컨을 틀면은 당연히 또 전비, 연비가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통풍만으로도 충분히 시원할 수 있게끔 이제 최대로 운전석만 풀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등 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에어덕트라고 해서, 자, 에어덕트의 의미는 뭐냐면은 이거를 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많이 계시는데, 우리가 이 엉덩이 쪽은 공기가 들어갈 수 있게 뻥 뚫려 있어요. 왜? 마감 처리가 안 돼 있다는 거죠. 왜? 우리가 육안으로 보이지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뻥 뚫려 있고, 등 쪽은 우리가 뒷좌석에 탑승, 탑승했을 때 육안으로 보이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일반 차량들은 백 패널이라고 해서 플라스틱으로 막혀져 있고, 미국 차들은 보통 앞면, 측면, 후면이 이렇게 다 가죽으로 막혀 있어요. 그러면은 이 안에서 선풍기가 돈다고 치면은 어? 흡입할 수 있는 구멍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바람이 아예 안 나오진 않지만은 이제 덕트를 안 하게 되면은 사십 퍼센트에 대한 바람, 엉덩이는 백 퍼센트의 바람이 나온다고 치면은 등은 사십 퍼센트에 대한 바람. 하지만 덕트를 뚫어줌으로써 공기가 흡입이 되고 배출량을 증가시켜 주기 때문에 이제 사십 퍼센트에서 칠십, 팔십 퍼센트까지 바람 세기를 증가시켜주는 역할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스위치는 저희가 이제 영상 이거 말고 이제 사진 자료를 띄워주세요. <laughs> 예. 띄우면은 자, 여기 중앙 이동이라고 해서 이 콘솔 쪽, 콘솔 쪽으로도 들어가고, 우리 멀티 스위치라고 해서 이쪽에 이제 스위치를 또 하나 이제 넣을 수가 있어요. 그거는 저희 영상 사진으로 좀 이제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스위치 위치는 총 세 가지, 예, 종류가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이제 리클라이너를 이제 한번 또 설명드리자면은, 자, 기존 각에서 이제 한 단, 두 단, 세 단, 네 단, 다섯 단, 여섯 단, 여섯 단이었네?
어? 오 단이었는데?
어, 그래요? 자, 다시 한, 한 단, 두 단, 세 단, 네 단, 다섯 단, 음, 다섯 단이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기존보다 약 한 십, 십이 도죠? 아, 십사 도죠, 이게. 십사 도, 칠 센티미터 정도, 예, 기울기를 눕힐 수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거는 십이 도, 십이 도였어요.
어, 십이 도, 육 센티미터.
네, 네네, 육 센티미터.
예. 아, 그죠, 이제 육 센티미터로 이제.
이건 저, 처음에는 저희가 칠 센티미터 십사 도로 했는데 지금은 약간 하향 조정 해가지고 더 편안한 착석감을 찾기 위해서 지금 육 센티미터에 십이 도.
음, 예. 음. 네, 그 원래는 저희가 특허를 낸 거는 사이즈는 보통 이제 십 도에 오 센티미터예요. 근데 이 차량은 이제 십이 도에 육 센티미터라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죠? 음.
자, 착석을 하게 되면은 이 정도 편하게. 예.
네. 그리고 이제 통풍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이제 다른 업체와 차별화가 되어 있어요. 이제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팬이 다른 업체와라는 이제 차별화가 되어 있는데, 그것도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음. 우선은 이제 저희가 이제 영상을 빠르게 좀 진행을 해야 되다 보니까 지금 팬은 우리 이제 시공 전에 한번 오시면은 저희가 이제 팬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이제 알루미늄 팬을 쓰고 있는데, 우리가 보통은 이제 플라스틱 팬을 쓰죠. 독일 삼 사도 정품은 다 플라스틱 팬. 근데 플라스틱 팬의 단점을 저희가 알고 있죠. 저희는 이제 벌써 수입차 통풍을 한 지가 십육 년 차 되다 보니까 이제 플라스틱의 단점은 하중에 눌리다 보면 변형, 이제 겨울에 추워지면 수축하고 팽창하고 여름에 이제 이런 수축 팽창을 하면서 또 하중에 눌리다 보면은 충격에 의해서 파손되는 걸 알고 있잖아요. 저희 이제 시공, 이제 수리하는 과정도 영상이 좀 많이 있었고, 그래서 저희는 전 세계적으로 할 수 없는, 그러니까 저희는 알루미늄 패널을 쓰고 있어요. 플라스틱의 알루미늄 단가는 몇십 배 차이가 날 거예요. 그런데도 저희는 에이에스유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알루미늄 팬을 사용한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보증 기간은 저희가 무상 보증 삼 년. 보통 우리 삼성전자도 보면은 몇 년이죠? 그런 대기업 전자제품들도 일 년에서 이 년이에요.
그죠?
근데 저희는 이제 삼 년까지 해드리는 이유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이제 제품의 내구성, 음, 최우수하니까 저희도 자신이 있으니까 삼 년 동안 에이에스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장점은 이제 무료 대차를 또 진행해드리고 있어요. 저희가 일 박 이 일이 걸리다 보니까 운행 중에 불편 없도록 저희가 또 무료 대차를 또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또 뭐가 있죠? <laughs> 음, 아, 그죠.
팬 클리닝도 저희가 삼 년 동안 일 년에 한 번씩 겨울에 내방해 주시면 이제 진행해 드리고 있죠.
네, 우리가 이제 봄, 여름, 가을 이렇게 이제 선풍기도 쓰시다 보면은 이제 한철 쓰시다 보면 먼지가 많이 낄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도 보시면은 이게 작년에 우리가 산 건데 일 년 만에 이렇게 막 먼지가 많이 쌓여 있죠.
네.
예, 그러면 당연히 바람 세기도 약해지고 제품에 또 이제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런 거를 저희도 알고 있죠. 또 이제 실내 관리를 잘 못 하시는 분들은 뭐 애완동물을 키울 수도 있고, 그러면은 이제 아무래도 먼지가 많이 끼게, 끼게 되고 문제에 대한 소지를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봄, 여름, 가을까지 잘 사용하시고 겨울에 십이월, 일월, 이월 이 겨울 때 오시면은 저희가 무상점검 해드리는 겸 이제 무상점검 하면서 이제 클리닝까지 또 같이 겸용해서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이제 그런 서비스가 또 이제 또 장점이 아닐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싸고 좋은 데는 없을 거예요. 하지만 싼 데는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또 싸다고 해서 시공 받으셨던 분들이 요즘에는 이제 경기가 어렵다 보니까, 요즘이 아니죠. 벌써 한 사, 오 년 됐죠. 사, 오 년 전부터 이제 문이 닫고 없어지는 업체들이 굉장히 많이 생겼어요. 그러다 보니까 에이에스를 받을 데가 없다 보니까 저희 김포까지 또 베리어스 커스텀으로 이용해 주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그러면은 아무래도 배보다 배꼽이 더 커져 버려요. 그러니까 수리비가 어떻게 보면 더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선정을 할 때는 그 회사가 튼튼한 회사인지 오래된 경험이 있는지 그런 거 좀 잘 체크하셔가지고 이제 시공을 맡기시면 후회 없는 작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네. 그러고 이제 익스 같은 경우에도 올해 통풍 열선, 뭐 가죽 시트 교체 해가지고 많이 왔던 차 중에 하나예요.
어, 그죠. 예.
다른 시공들은 또 뭐가 있죠?
음. 우선은 이제 이 익스플로러 제 영상 자료 보시면은 대부분 팔십 퍼센트는 일 열 통풍, 이 열 통풍을 해요. 자, 이 열도 여기 시트를 보시면은 직물로 돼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 사람들은 직물을 되게 싫어해요. 그러다 보니까 뒷좌석에 가죽만 교체하는, 교체할 바에는 어? 이 금액이면 그냥 통풍까지 해버리지. 왜냐면 통풍 시트라면은 가죽이 무료이기 때문에. 그래서 대부분 일 열, 이 열 통풍을 하시고 이 열은 리클라이너, 그리고 삼 열도 열선, 열선이 빠져 있어요. 그래서 삼 열 열선 하는 겸 또 삼 열에 리클라이너, 그리고 운전자가 조수석 시트 컨트롤 할 수 있는 walk-in 스위치, 이렇게까지 시공이 가능하십니다.
네. 그리고 통풍 시트는 작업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어, 통풍 시트는 일 박 이 일. 그래서 저희가 무료 대차를 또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리클라이너는 보통 하게 되면 한 사십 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뭐 그거는 이제 뭐 조금만 여기 대기실에서 대기하셨다가 이제 출고를 하시면 되고, 그리고 리클라이너는 저희가 출장이 이제 가능하죠.
그죠?
예. 그래서 이제 대리운전 비용, 저희가 서울 경기에는 대리운전 비용으로 저희가 출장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고, 지방에 계시는 분들도 이제 거리가 너무 멀다 보니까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많이 계시잖아요. 근데 지방에 고-, 계-, 계시는 분들도 저희가 한 달 내지 두 달에 한 번씩 최소 열 대에서 최대 스무 대 예약을 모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약 전화 주시면 저희가 모집 이제 이 예약을 해, 해드리고, 한 달에 한 번씩, 한두 달에 한 번씩 내려가서 저희가 또 찾아뵙고 시공해드리는 서비스를 또 이용받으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